3위. 바나나를 위협하는 바나나 번치탑 바이러스. 잎이 위로 몰려서 바나나 잎이 뭉쳐 보인다고 해서 붙은 이름입니다. 진딧물이 옮기는데 감염되면 바나나가 자라지 않고 열매도 맺지 않습니다. 묘목 자체를 파괴해야 할 정도로 무섭죠. 바나나 농가에는 공포의 대상입니다. 2위. 아프리카의 식량난까지 불러온 카사바 모자이크 바이러스. 주식인 마니오, 즉 카사바에 침투해 잎에 얼룩을 만들고 광합성을 망가뜨립니다. 결국 뿌리가 자라지 않아 수확이 불가능하죠. 아프리카 전역에서 퍼져 식량 위기의 원인이 되기도 했습니다. 1위. 전 세계 토마토 농가의 악몽. 토마토 황화 잎말림 바이러스. 흰가루이라는 해충이 옮기는데 걸리면 잎이 말리고 성장이 멈춥니다. 토마토 열매도 거의 맺지 못하죠. 한번 퍼지면 수확량이 100%까지 날아갈 수도 있습니다. 한국에서도 발견됐고 확산 속도가 빨라 아주 치명적입니다. 작물 바이러스, 단순한 병이 아닙니다. 식량 안보를 위협하는 진짜 적이죠.